이거 뭐야? 이게 뭐야?
개미집 같다, 개미집.
개미집이요? 우리나라에 이런 개미집이 어딨어요?
없어.
새집 아니야?
그만한 새집.
뜯어볼까요? 오, 무서워.
지는 씨발 누가 던졌나?
와! 형!
응.
잠깐요.
애벌레?
보여줄게요. 호두야, 호두. 호두였어요, 호두. 이렇게 생겼어요.
유충집이지 뭐 호두냐 이게. 호두가 이만한 호두도 있네?
호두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속안이 호두처럼 생겼잖아요. 이런 게 뭐야? 근데 제가 벌레 그런 거 되게 관심 많은데 이런 거 처음 봐요.
무슨 애벌레 집이냐.
애벌레 화장실인가 본데? 똥 만들었는데요?
아이, 다 탈피하고 나갔지.
이야, 씨. 이런 게 다 있냐? 우리 근데 저 태어나서 처음 봐요 이거. 외국에서 들어온 거야 이거. 누가 키우다가 벌레 키우다가 누가 방사해가지고 그래 이거. 그래서 외래산 벌레들이 생긴 거예요 여기. 정확히 뭔지 모르겠네 이거. 벌 같기도 하고.